내황초등학교 다담 프로젝트 잘 만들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설계자가 된 느낌이 들어서 재밌었어요.
내황초등학교 교장 이주석입니다. 지난 1년간 공간혁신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본교의 다담 프로젝트는 방치되어 있거나 사용이 미비한 야외 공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재구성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1학년에서 6학년까지 전교생을 대상으로 공간혁신에 대한 의미를 교육하였으며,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을 중심으로 구성된 TF팀을 발족하여서 지속적인 활동을 통해 아이디어를 얻고 사업을 구상하였습니다. 학교 공간 혁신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명칭이 바뀌어가지고 다담 프로젝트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학교도 다담 프로젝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생들이 원하는 그런 방향의 학교 공간이 만들어졌으면 싶습니다.
참여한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의 의견을 모아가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저는 소통, 함께 이런 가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소풍 때만 하는 보물찾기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보물찾기로 학교 공간을 알아가고.
이제 내가 찾았어. 아, 오케이. 내가 찾았어.
내가 바깥에서 활동하면서 학교의 내부를 알아보는 게 재밌었어요.
다 담을 수 있는 공간 혁신 프로그램인 다담 프로젝트 사업에 참여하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교육이라는 게 이런 것이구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모래를 전부 다 빼고 푹신한 바닥으로 교체를 하는데 한 농구장 정도 친구들과 막 술래잡기 같이 할 수 있게 파쿠르장도 설치를 했어요.
자연 친화적.
학생들이 행복하게 생활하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연을 느끼며 밥을 먹을 수 있는 환경을 위해서 자연분해성 플라스틱을 사용했습니다.
친구들이랑 나도 저런 의견이었는데 하면서 우리가 공통된 의견들이 많이 나왔어요.
무슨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저희가 저번 주에 아이디어로 낸 것을 입체화하고 있습니다. 100% 악질놈들이 이거 약간 친구들과 협력하여 좋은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게 뿌듯했어요. 집을 만들어서
이쁜 정원들을 지나면서 자연 친화적인 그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누워서 쉴 수 있는.
중간중간에 많은 회의들을 하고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한 만큼 학생들의 요구와 우리 교육적 가치가 잘 녹아 들어가 있는 그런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수로를 만들어서 여기 이렇게 물놀이를 할 수 있게 해놨고, 여기 음수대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발을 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교육과정상에서 선생님들이 운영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학생들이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쉬는 시간 또는 중간놀이 시간, 점심시간 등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자유롭게 그 공간들을 활용하고,
처음에는 마냥 쉬울 줄 알았는데 해보다 보니까 현실적인 아이디어를 내야 된다는 생각에 약간 처음엔 힘들었지만 같이 해가면서 되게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내황초등학교 다담 프로젝트 잘 만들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아이들이 가지 않은 버려진 공간들에 새로운 시설들을 설치하여서 아이들이 즐겁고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리고 학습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야외 학습 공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준공 후 아이들이 평소에 위험해서 가지 않았던 공간들을 신나게 뛰어놀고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 이 공간들이 일시적으로 환영받는 공간이 아닌 아이들이 항상 옹기종기 모여 무언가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공간들, 그리고 새로운 발상과 창의적인 활동들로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 생태 놀이터와 생태 학습장에서 자연과 함께 학습하고 놀이하는 내황초 친구들을 빨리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공간이 지금 만들어서 사용되는 요 시기에만 반짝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그 밑에 있는 학생들까지 두루두루 활용하고 잊혀지지 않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공간이 다시 학생들의 창의적인 생각과 소통과 화합의 장으로 활용이 된다니.
다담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서 조성된 공간에서 우리 내황초등학교 학생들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이 영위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학교가 되든 고등학교가 되든 성인이 되든 또 보러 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남중학교 공간혁신 TF팀의 일원으로 함께하였던 2학년 대표 최수미입니다. 제가 공간혁신 프로젝트 활동을 함께하면서 공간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었고 공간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또 공간이라는 이 두 글자를 다른 관점으로 넓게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제가 평소에 해보지 못했던 활동들을 많이 해보면서 저의 역량도 함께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 교육감 천창수입니다. 네. 오늘 삼남중학교 공간혁신 다담 프로젝트에 와서 개관식을 이제 보고 소감을 남깁니다. 상당히 그 학생들 아이디어가 많이 반영돼가지고 지금 이 자리에도 아주 편안하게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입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쉬면서 친구들과 수다를 떨 수 있는 좋은 공간이고, 여기에 바깥에는 또 이렇게 우물 정원인데 바깥에는 또 공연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가지고 앞으로 학생들이 뭐 댄스든 뭐 밴드든 또 그다음에 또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악기 공연이든 자기들 재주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이제 펼쳐서 무대가 만들어져가지고 대단히 좀 좋다 생각하고요. 아마 이게 또 설계는 전문가가 이제 꼭 필요한데 사실 전문가만 하게 되면 그 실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뭐가 필요한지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전문가 플러스 또 설계자가 이제 전문가인데 그 전문가하고 직접 사용하게 될 학생들과 선생님들 의견이 많이 반영됐다 해가지고 같이 팀을 구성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이용하기에 상당히 좀 좋은 공간이기도 하고 또 이게 자기들 학생이 직접 참여했기 때문에 좀 아끼고 잘 다듬지 않을까. 앞으로도 계속 이걸 이제 잘 가꾸고 다듬어서 더 좋은 공간으로 다시 만들어갈 것 같아요. 그 점이 제일.
삼남중 설계를 맡은 무한 건축사 사무소의 건축사 박태준입니다.
저희 이번에 TF팀이랑 같이 설계한 꿈의 정원이 개관하게 되었는데 소감과 앞으로 삼남중에 거는 기대 이런 걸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1년 정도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일단 최대한 그 학생들의 의견이 잘 반영이 됐으면 하는 마음과 이렇게 지금 즐거운게 활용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뿌듯하고 저는 한편으로 이제 참여자로서 기분이 너무 좋고 이 공간을 여러분들이 졸업하고도 추억을 가지고 한 번씩 와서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잘 활용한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간혁신 사업 담당자 최인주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삼남중 개관식을 와서 공사가 완공된 모습을 보고 있는데 앞에 그 벽을 쳐가지고 앞에 데크를 해놓은 모습에 친구들이 모여서 놀고 있는 모습들이 되게 좋아 보이고 제가 다시 학교로 가고 싶은 <laughs> 생각이 드는 정도로 좀 잘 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바리스타 공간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거기서 친구들이 커피 내리고 이런 것도 배울 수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진짜 나중에 장래 희망이나 뭔가 내 미래 꿈에 대해서도 뭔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되게 너무 좋아 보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laughs> 인터뷰 하시는 <laughs> 두 분의 이 적극성이 너무 예뻐 보이고 귀여워 보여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공사 감독을 했던 김교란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이거 공사할 때는 공간이 허해서 이게 나중에 너무 허한 공간이 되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학생들이 이렇게 꽉 채워서 뭔가를 활동하는 걸 보니까 되게 나중에 재밌는 공간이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되네요. 저는 <laughs> 공간혁신이라는 게 사실 학생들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저희 어른들, 설계자분이나 저희 시공사분들은 이제 그거를 현실화시켜주는 역할을 했는데 거기에 제가 그걸 참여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우선은 그 아이디어를 일단 기반을 만들어준 학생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도 이번에 이제 경험해보셨으니까 나중에 이제 어린 친구들의 그런 아이디어를 현실화시켜줄 수 있는 어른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이번에 공간혁신한 꿈의 정원 개관식을 하는데 직접 지어져 있는 이 건물들의 소감과 앞으로 우리 삼남중에 거는 기대감 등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이 중학교를 지었을 때 한번 우리가 투표를 여기서 한번 했는 것 같아요. 그러고 내가 급식도 한번 먹어봤고, 근데 지금은 너무너무 많이 번성하셨네요. 지금 우리가 한 몇 년이 지나서 왔는데 정말로 많이 변했고, 예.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마을과 학생들하고.
생각한 대로 잘 나와가지고 너무 좋고요. 아이들이 안전수칙을 잘 지키면서 여기를 훨씬 더 보람찬 공간으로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이 공간이 많은 언니, 오빠, 친구들 의견이 제출돼서 바란 거를 들어가서 꽤나 모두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이 프로젝트 수업은 첫 시작 활동이 학교 공간을 둘러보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은 우리 학교에 어떤 공간들이 있는지, 개선이 필요한 공간이 어디라고 생각하는지를 알아보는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 수업의 결과로 인해서 조금 더 접근성이 높고 활용도가 높다라고 생각되는 공간이 운동장이었기 때문에 대상 공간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워크숍을 진행할 때 바라는 거는 사실 이제 놀 수 있는 공간, 대한 욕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워크숍을 진행을 하면서 모형 만들기나 그림 그리기 등 다양한 워크숍을 진행했는데, 그때마다 어른들의 시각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좀 기상천외한 아이디어들도 많이 내주었는데요. 그러한 아이디어들을 최대한 받아들이면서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좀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끔 좀 계획을 하려고 했던 부분이었습니다.
TF팀 활동을 하면서 저와 다른 시각으로 공간을 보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처음 왔을 때 좀 느낀 점은 학교 규모에 비해서 학생들이 좁은 공간에서 좀 놀고 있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학생들이 조금 편하게 놀기에는 좀 위험해 보이는 그런 공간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수암초등학교는 이때까지만 해도 운동장으로 많은 차량들이 진입하는 사실 위험한 공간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놀이터가 있기는 했었는데 굉장히 노후화된 놀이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속 소재로 된 미끄럼틀, 그 다음에 철봉, 학생들이 사실 놀 수 있는 공간은 초록마당을 제외하고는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노란색이라는 게 저희 초기 기획 때부터 딱 선정된 색깔인데 그 이유는 공간을 배경으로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좋겠다. 그것이 어쩌면 공간 풍경을 더욱더 풍성하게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최대한 좀 재질이나 색상을 단순화해서 하는 것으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저의 제자들에게 그리고 또 저의 후배들에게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줬다라는 부분에서 저는 일단 뿌듯함이 굉장히 큰 것 같고요. 실제로 지금 다담마루가 조성되고 난 이후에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굉장히 재밌게 뛰어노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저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활동하면서 2023년 한 해를 재밌는 활동을 많이 한 것 같고 저희 후배들이 이 공간으로 이 학교에 많은 웃음꽃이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이 TF팀의 활동을 하면서 본인의 학교를 더 많이 살펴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학교에 본인이 주인의식이 더 생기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학교공간혁신 프로젝트라는 게 1년여간의 굉장히 긴 호흡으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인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서 힘들게 만든 결과물인 만큼 추후에 다른 선생님과 사용자들, 학생들이 오더라도 이 공간을 좀 사랑하고 좀 아껴가면서 이곳에서 좀 꿈을 키워나갔으면 하는 그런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를 직접 디자인해봐서 너무 뿌듯했고요. TF팀 활동을 하면서 소중하고 특별한 경험 많이 쌓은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활동들 더 자주 있었으면 합니다.
이번 TF팀을 통해 저는 저의 꿈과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선생님과 더 친해지는 기회를 갖게 되었고, 저희 학교는 이제 다른 학교는 견학도 가보면서 더 재밌는 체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공간혁신 TF팀을 하면서 선생님들이랑 친구들이랑 좀 많은 시간 보냈던 거에 대해 좀 보람을 느끼고 있고요. 긴 겨울 방학이 끝나고 좀 바뀐 학교에 많은 관심을 가진 친구들을 보니까 뿌듯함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좀 이 공간을 좀 잘 사용하고 많은 추억을 쌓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일산중학교의 공간혁신 사업으로 안락하고 예쁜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동안 촉진자님, 설계사님, 학생, 학부모님, 선생님들이 함께 뜻을 모아서 좋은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공간은 학생들이 쉬기도 하고 학생들과 서로 토론도 하고 공부도 하는 그런 좋은 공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공간을 모두가 소중하고 잘 갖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